2024 샤오미 홈 청소제품 best 3. 오늘은 샤오미 미지아 진드기 제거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진드기를 효과적으로 제거해주는데요. 고주파 구타로 만회분을 통해 나방을 격퇴하고 12kPa의 높은 흡입력으로 먼지와 알레르겐까지 효과적으로 제거해줘요. 제품 크기는 248x 221x 139mm이고 정격 전력은 350W입니다. 또한 3층의 여과로 공기를 청정하게 만들어줘요. 샤오미 브랜드 제품으로 중국에서 생산되었답니다. 이렇게 효과적으로 진드기와 먼지를 제거해주는 샤오미 미지아 진드기 제거기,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샤오미 미지아 handheld steam roning machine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2023년형으로 휴대용 의류찜기로 진드기 제거와 다림질을 도와주는 가전제품이에요. 폭발성 김 기술로 주름을 쉽게 제거하고 30초 만에 빠른 스팀을 제공해요. 또한 고온 증기로 박테리아와 진드기를 효과적으로 제거하며 큰 물탱크로 자주 물을 넣을 필요가 없어요. 또한 안전한 전원 끄기 보호 기능도 갖추고 있어요. 이 제품은 스팀 파워와 거치 편의성, 그리고 다양한 다림질 모드로 많은 분들에게 좋아요를 받고 있답니다. 지금까지 샤오미 미지아 handheld steam roning machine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샤오미 집진기 휴대용 진공청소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하며 휴대하기 편리한 무선 디자인으로 어디에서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차량 청소에도 최적화된 사이즈로 작지만 세게 흡입하여 먼지와 이물질을 깔끔하게 제거해줘요. 또한 충전도 간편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죠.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다는 리뷰도 많아서 집에서 사용하거나 차량용으로 구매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편리하고 효율적인 청소를 원하시는 분들께 샤오미 집진기 휴대용 진공청소기를 적극 추천해요.